안녕하세요, 앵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피어니스 앵무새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어니스 앵무새를 반려조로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다른 앵무새처럼 주의를 요구하지는 않겠지만 잘 교화된 지금 보시는 화이트캡 피어니스는 확실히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가족 반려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색상은 보시다시피 파란색과 녹색 그리고 하얀 이마를 지니고 있습니다. 크기는 중형이고 수명은 최소 30년 이상, 그리고 소리는 목소리 전달자, 교감은 사교적입니다. 자, 이외에도 다른 피어니스 종이 있죠. 네, 그래서 blue-headed 피어니스가 있고 화이트캡 피어니스 앵무새는 blue-headed 피어니스 다음으로 두 번째로 대중적인 피어니스 종입니다. 자, 화이트캡 피어니스는 때때로 비슷한 크기와 채색 때문에 하얀 이마 아마존 앵무새로 오인되기도 합니다. 식단과 영양은 당연히 앵무새 음식이 되겠습니다. 화이트캡 피어니스 앵무새는 쉬운 방법과 상대적으로 조용한 성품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잠재적인 새주인이 그들을 간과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교화된 화이트캡 피어니스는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가족 애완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화이트캡을 피어니스 종 중에서 가장 까다롭다고 묘사하지만 그것은 피어니스 종 행동 척도에서 까다로운 것이지 그들은 여전히 아마존, 마카오 또는 코카투와 같은 다른 앵무새와 비교하면 느긋한 앵무새입니다. 자, 그것은 8종의 피어니스 종 중에서 가장 작은 종이 되겠습니다. 자, 화이트캡 피어니스 앵무새는 멕시코와 중앙아메리카가 원산지이며 너무 작은 새장에 갇힌 피어니스는 주로 앉아서 과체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피어니스를 넓은 새장에 넣고 장난감을 잘 설치하면 피어니스가 움직이도록 또 유도를 하는 것이 애완조를 키우는 주인의 의무가 되겠습니다. 자, 피어니스는 일반적으로 잘 먹는 새입니다. 신선한 과일뿐만 아니라 야채, 펠렛과 같은 배합된 주식단이 제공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반려동물로 길러지는 다른 앵무새와 비교하여 피어니스 앵무새는 조용하고 쉬우며 약간 냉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앵무새와 마찬가지로 화이트캡 피어니스가 인간 보호자가 수줍음이 많은 새와 훌륭한 동반자의 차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의해 양육되는 방식이 다릅니다. 피어니스 보호자는 새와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며 다른 큰 소리를 지르고 요구가 많은 새들이 있는 집에서는 피어니스가 주의를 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화이트캡 피어니스를 포함한 피어니스 앵무새는 두려워하거나 흥분했을 때 짹짹 색색 거리는 소리를 낼 수 있는데 주인이 의학적 증상에 대해 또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피어니스는 또한 일부의 관리인이 불쾌하다고 느낄 수 있는 사약 냄새나 달콤한 냄새를 풍기지만 그 외 또 다른 사람들은 또 즐겁게 그 냄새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피어니스는 최고의 말하는 새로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일부 개체는 상당히 인상적인 어휘를 또 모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말하는 목소리가 항상 맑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종 약간의 거친 소리이고 보호자는 일반적으로 자신의 새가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피어니스 앵무새는 다른 많은 앵무새 종과 비교하여 조용하기 때문에 좋은 아파트 조류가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가정이 시끄러우면 시끄러울수록 새는 더 시끄러워집니다. 이것은 모든 앵무새에게 해당하는 것이며 피어니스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한 가정에 비명을 지르는 아이들의 비명소리나 개 짖는 소리, 울리는 텔레비전, 집안 가득한 이런 소리는 조용한 피어니스에게는 시끄러운 소리를 쉽게 가르칠 수 있습니다. 피어니스 앵무새는 내장 통풍뿐만 아니라 곰팡이 감염, 아스페르길로스 이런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쉽습니다. 피어니스 앵무새는 비타민 A 결핍증에 걸리기 쉬워서 당신의 피어니스 앵무새의 식단이 필요성을 충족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조류 수의사와 상담을 하십시오. 화이트캡 피어니스 앵무새는 blue-headed 피어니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피어니스 종입니다. 그것은 아마 흰이마 아마존과 색상이 비슷하고 크기가 유사하기 때문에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화이트캡 피어니스는 일반적으로 또 조류 사육사나 일부 조류 전문 상점으로부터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화이트캡 피어니스였습니다.